안녕하세요. 황금두름입니다. 오늘 살펴볼 생기부는 2021년에 졸업한 충북 소재 일반계 고등학교 학생의 생기부입니다. 출결 상황 보시겠습니다. 1학년과 3학년은 개근, 2학년 때 결석이 13일 있지만 병원 입원으로 명시되어 있으므로 성실하게 학교 생활을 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주요 수상 내역 보시겠습니다. 먼저 1학년 1학기에 융합과학 한마당, 1학년 2학기에 교내 수학축제 체험활동 보고서, 2학년 1학기에 과학 창의력 사고력 한마당, 2학년 2학기에 수학 창의력 사고력 한마당이 있습니다. 또한 교과 우수상으로 수학2 미적분이 있으므로 전체적으로 수학과학적 소양이 뛰어난 학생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진로 희망사항 보겠습니다. 1학년부터 3학년까지 생체공학 계열 희망으로 일관된 목표를 가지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창의적 체험활동 보겠습니다. 1학년 때 학급 반장을 했습니다. 관련해서 민주적인 리더십, 솔선수범, 소통, 통솔력 및 책임감 등 학생의 개인 특성이 드러납니다. 교과 연계 체험학습이 중요한데 생명공학 계열의 직업인 연구원을 선택하고 나아가 동아리 시간에 스스로 실험을 설계하고 계획서를 작성하는 활동까지 진행되었습니다. 흥미가 심화되어 동아리에서 발현되는 모습은 상당히 의미 깊은 자율활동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아리 활동입니다. 뉴턴이라는 생물 동아리에서 생명과학 관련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삼투압 관련으로 교과 수준에 충실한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지금은 적을 수 없는 자율 동아리 내용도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한국인체자원은행을 견학한 내용도 있어서 열심히 활동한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는 소재지와 기관명 또한 적을 수 없습니다. 봉사활동입니다. 의학에 관심이 많은 학생으로 인지되고 있습니다. 환자를 위한 봉사 36시간, 청소년 교육봉사 24시간을 진행했습니다. 교육봉사에서 병원 관련 활동을 하는 등 전공 적합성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것 같은 활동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2학년 때도 병원 봉사와 교육봉사를 각각 33시간, 24시간 진행했습니다. 지속성과 진정성 있는 활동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진로 활동입니다. 전문 직업인 초청, 진로 특강은 생물 분야의 식물연구원을 선택했는데 개연성이 있는 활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2학년 자율활동입니다. 교내 수학축제에 참여했는데 부스의 조장으로 조원들과 활발히 소통했다는 점을 눈여겨볼 수 있습니다. 1학년 자율활동에 적힌 리더십이나 소통과 일치하는 내용으로 해당 학생에 대한 대체적인 모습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융합이나 창의력이라는 단어도 눈에 띕니다. 팀 조원들과 협동한 내용도 이 학생의 모습을 알게 하는 좋은 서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학문화 콘서트와 독서 마라톤에도 참여하는 등 활동이 다채롭습니다. 2학년 동아리입니다. 1학년에 이어 2학년에서도 뉴턴이라는 생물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는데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중심으로 활동한 것을 보아 교과 수준의 활동을 진행하는 동아리인 것 같습니다. 오히려 자율동아리 VIA에서 테드 영상을 통한 토론과 발표가 보다 심화된 전공 관련 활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물리 수업 발표 내용과 연계한 의족의 윤리적인 문제와 규제 같은 구체적인 생명공학 토론 주제도 흥미롭습니다. 봉사활동은 앞에서 언급한 대로 1학년의 활동을 지속하고 있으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학년 진로활동 보겠습니다. 학급의 ENIE 담당자로서 생체공학을 이용한 인공근육 개발 기사를 스크랩하고 센서를 부착한 인공근육과 의족수 기술과 융합해서 더 실제 사람의 다리와 같이 움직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밝혔습니다. 의족수 관련 내용은 동아리에서 서술된 내용과 연결돼서 학생의 흥미가 어떻게 발현되고 있는지 보여주는 좋은 자료입니다. 3학년 자율활동입니다. 학급 실장으로 교사의 질문에 큰 목소리로 대답하고 학급 친구들을 독려, 수업의 분위기를 활기차게 이끄는, 학급 친구들이 불편함을 느끼는 것에 대해 귀담아 듣고 타 학급의 실장과 협력해서라도 이를 해결하고자 하는 모습에서 리더의 자격을 충분히 갖추었다라는 서술은 1, 2학년에서 나타난 모습과 일치하며 학생의 모습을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좋은 서술이라고 하겠습니다. 동아리 활동 역시 3년 내내 뉴턴과 자율동아리 VIA를 선택했습니다. 뉴턴은 여전히 생명과학 시간에 배운 내용으로 VIA는 뇌파를 이용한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처럼 보다 심화된 내용이 서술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동아리인 공또리에서는 AI를 탑재한 충전식 심박 조율기 치료법을 고안하는 등의 활동을 펼쳤는데 2학년 때 의족수 관련 기술로부터 인체 활동을 돕거나 대체하는 기술에 대한 관심이 깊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봉사활동은 특별한 내용이 없고 진로활동에서는 의료 데이터나 AI 활성화를 통한 의료민주화, 환자를 기계로 치료하는 의공학자에 대한 이야기가 펼쳐지는데 지금까지 창의적 체험활동에서 서술된 전체적인 이야기가 의공학자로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느낌입니다. 봉사시간은 1학년 때 108시간, 2학년 때 102시간, 3학년 18시간으로 총 228시간이며 대입을 위해 필요한 시간을 아득히 넘어가는 편이므로 함께 분석한 선생님들 중에는 과도한 봉사보다는 학습에 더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좋지 않았겠느냐는 의견도 있습니다만 본 두루미는 진정성 있고 훌륭한 봉사활동에 박수를 칠 따름입니다.
1학년 교과학습 발달 상황입니다. 국영수가 평균 2.78 등급입니다. 세부 능력 특기사항의 의미 있는 내용을 살펴보면 국어 편견에 대한 반성, 수학 멘토 활동과 리더십, 영어 바이오 리듬 센서를 통한 생리주기 자궁 건강을 체크하는 시계 WPW 구상, 통합과학, 인공세포와 3D 가상수술 등이 있습니다. 통합과학 내용은 의수족 이전에 비슷한 분야에 대한 관심이 있었음을 알려주며 자기소개서 1번을 시작하는 소재로 적절하지 않을까 합니다. 2학년 때는 수학 성적이 지속 향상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해당 학교는 물화생지를 모두 배우는 학교입니다. 국수영과 평균 등급은 2.45로 1학년 2.78에 비해 약간 향상되었습니다. 의미 있는 서술을 살펴보겠습니다. 언어와 매체, 벗을 바꾸는 3분 말하기에서 AI 3D 수술 시뮬레이션과 유전체 분석에 관한 대본 작성, 수학 1, 생체 바이오리듬에 적용되는 주기를 함수 그래프에 적용하여 설명, 수학 2, 의료기기 개발 연구 지원금의 세금 사용 희망, 물리 1, 의수족 발전으로 인한 역차별 강의를 듣고 발표. 특히 물리 1 발표에서 시작한 의수족 관련 내용은 2학년 동아리와 진로 활동에 함께 나타나고 있는 핵심 활동입니다. 또한 의족 수술법, 사이보그, 생체공학, 차량 내 생체인식, 무선 e-skin 패치, 인공망막까지 학생의 관심사를 고등학교 교육과정을 살짝 벗어나는 수준까지 연결해서 적어주신 점은 정말 훌륭합니다. 다만 1학기 물리학 1에서 방과후 학교 물리학 1을 수강했다는 내용을 적은 것은 감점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교과 세특에는 수업 중 활동을 적어야 하는데 수업 중 활동에 적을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방과 후 내용을 적은 것으로 판단할 수 있으며 그마저도 수강 외에는 아무 내용도 없어서 학생에 대한 부정적 평가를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2학기 내용을 보면 단순 실수라고 생각할 것 같긴 합니다. 계속해서 생명과학 1, 망막열공, 인공망막 이식 소개, 일본어, 일본의 원격 의료까지 대부분의 과목에서 폭넓은 전공 탐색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열정이나 도전 정신이라는 발전 가능성과 지적 호기심 및 교내활동 우수성이라는 학업 역량의 평가로도 이어질 수 있어 긍정적입니다. 3학년 교과학습 발달 상황입니다. 국영수가 평균 2.13등급으로 향상이 이루어졌으며 전학년 평균은 2.42등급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2등급 중반이라는 높은 학업 성취도와 지속적인 성적 향상이 이루어진 점이 긍정적입니다. 그러나 희망 전공이 생명공학이며 의공학자를 지망하는 학생으로서 선택 과목으로 지구과학2를 선택했다는 점은 아쉽습니다. 대학에서 학생의 관심사에 의구심을 품을 수 있으며 진정성에 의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학생도 그 점을 염두에 두고 고급 물리학을 타 기관에서 공동교육과정으로 수강했습니다만 위계가 있는 교과로서 물리학 2를 건너뛰고 물리학 1 수강 후 바로 고급 물리를 수강하는 것에 대해서 대학에서는 의미 있는 학습으로 인정하지 않는 분위기이므로 전공 적합성의 교과목 이수 부분에서 감점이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의미 있는 세부 능력 특기사항으로 화법과 작문, 기계, 의족, 심장박동 조율기, 인공장기 등과 관련된 바이오닉맨 독서, 미적분, 의공학에서의 3D bioprinting 조사, 생명과학 2, 장기칩 발표 등이 있습니다. 독서 활동 상황으로 가시겠습니다. 독서가 상당히 많은데 세특이나 동아리 활동에 영향을 준 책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지적 호기심과 탐구 능력 부분에서 학업 역량, 자기주도성과 문화적 소양에서 발전 가능성 평가가 긍정적으로 이루어졌을 것으로 보이고, 물론 독서는 만점을 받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입니다. 1학년 학급실장, 통솔력, 갈등 중재, 다양한 교내 활동 참여의 인적 특성이 드러나고 충실한 교내 활동, 지적 호기심, 자발적 학업 태도나 의지가 잘 드러납니다. 2학년도 마찬가지로 학업 의지, 리더십, 전공 적성 등이 잘 드러납니다. 총평입니다. 먼저 비교과가 상당히 훌륭합니다. 자율, 동아리, 봉사, 진로활동 모두 크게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다만 교과에서 물리 1 1학기가 방과 후 수강 내용으로 채워져 있다는 것이 아쉬웠고, 선택 과목에서 본인의 진로 방향에 맞지 않는 과목을 골랐거나 위계를 고려하지 않고 과목을 선택하지 않았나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입결입니다. 해당 학생은 종합으로 인하대 기계공학과, 시립대 기계공학과, 중앙대 기계공학과에 지원했고, 역시 종합으로 동국대 의생명공학과, 한양대 생체공학부, 성균관대 글로벌 바이오메디컬 공학에 지원했습니다. 이 중 기계공학과로 지원한 인하대, 시립대, 중앙대는 모두 불합격했습니다. 대체로 상향 지원인데다가 비교과도 잘 연결되지 않지만 선택 과목에서도 부족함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생체공학 관련 학과로 상향 지원한 한양대, 성균관대는 전체적인 활동은 좋았지만 선택 과목의 아쉬움으로 인해 성적을 극복하지 못하고 불합격했습니다. 다행히 적정 성적대에서 다양한 활동의 의미를 부여하는 동국대학교 의생명공학과에서 해당 학생의 역량을 높이 평가해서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생기부는 선택 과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갈수록 선택 과목이 늘어나는 추세에 있고 2025학년도부터는 고교학점제가 전면 도입되어 과목 선택의 중요성이 더욱 높아지게 되므로 과목 선택에 더욱 신중을 기해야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기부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